안녕하세요. 골든벨 시계 산업입니다. 오늘은 가죽 끈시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. 이 시계는요, 일명 끈, 가죽 끈 벽시계라고 저희가 부르는데요. 이 시계가, 이 시계 케이스는 이 소재가 메탈입니다. 메탈. 그러니까 뭐 철판이죠, 철판. 어, 메탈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끈은 가죽입니다. 가죽. 가죽인데 이 가죽이 뭐 오리지널 가죽은 아니고요. 인조 가죽입니다. 인조 가죽. 인조 가죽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안에 시계 요 숫자는 인덱스입니다. 인덱스. 인덱스고요. 그 다음에 이 바늘은 알루미늄입니다. 알루미늄. 그리고요, 요 숫자 판이나 이 시계 바늘에다가 저희가 이 카팅을 다 쳤습니다. 이게 카팅이. 카팅이 쳐서 이게 상당히 아주 고급스럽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약간, 약간 빛이 반짝반짝 나는 것 같은 느낌도 받고 약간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촬영에는 거에는 어떻게 비춰지는지는 모르겠는데 실물을 보시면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이게. 그래서 저희가 이 메탈 끈 시계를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여기는 골든벨 시계 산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